시골에 어떤 할머니가 성경 하박국서 사람이 찾으라고 하니까 성경에도 호박국이 있어요 그러더라는 겁니다. 그만큼 성경을 안 읽어서 그렇겠죠. 여러분들 아시죠? 하박국서 3장 16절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기도를 할 때 무엇을 바라보고 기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보면서 기도해야 될까요? 기독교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 기독교인이라기보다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기도의 눈, 기도에 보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는 불평이에요. 세상 보면서 기도해 보세요. 항상 만족이 없어요. 기도 생활을 많이 하는데 만족하지 못한 사람들은 뭐냐? 다 세상 사물 보면서 기도하니까 만족이 없는 거예요. 그 해답을 오늘 이 하박국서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할 때는 언제냐? 이 내용으로 봐서는 몰라요. 어느 시대인지 모릅니다. 아무튼 이 하박국 시대가 사람이, 이 선지자가 살고 있었던 시대는 굉장히 어려운 시대였다고 하는 것을 이 단면으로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하박국이 그 시대를 바라보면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랬는데 하박국 눈은 어디를 향해 있냐면 당시의 정치인들, 당시의 상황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를 했는데 1장에 보세요. 어떤지. 1장에 보시면은 2절에 한번 볼까요? 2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 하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 강포가 뭐죠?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그걸 보면서 내가 기도했는데 주님 거기에서 나를 구원해 주지 않았습니다. 자, 3절에 어찌하여 내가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Habakkuk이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에요? 살기 매우 힘든 세상이다 그 말이에요. 그걸 바라보면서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나를 이곳에서 인도해 주세요. 별 기도를 다 드렸죠. 근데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안 했어요? 응답을 주셨습니까? 안 주셨습니까? 안 주셨습니까? 안 주셨기 때문에 입이 말이죠. 앞으로 나와가지고 돼지 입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퉁명스럽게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시지도 않고 뭡니까 도대체 하나님? 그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이 1장이에요. 오늘날 우리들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되어지는 그 일 가운데 여러 가지 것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겠죠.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해보세요. 그 문제를 지금까지 막 계속해서 해보세요. 그럼 뭐만 나오냐면 불평만 나오는 거예요. 안 되거든요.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시대 속에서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아셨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 현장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세요. 그러면요, 그 기도가 응답되는 순간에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아멘.
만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해결해 보세요. 1장에는 막 불평이 막 가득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말씀을 하시죠. 2장에서 하나님께서 대답해서 말씀하시죠. 네가 왜 그러냐? 네가 왜 그렇게 교만하냐? 그래서 3장에서는 이제 Habakkuk이 그걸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시기노요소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 기도라 1절에 그랬어요. 시기오놋이라고 하는 이 부호는 음악부호입니다. 음악부호. 이 음악부호는 뭐냐면 감정을 가지고 노래를 불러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 보면 시기오노 그랬죠. 그리고 그 셀라라고 하는 말도 나오죠. 셀라 어디서 많이 읽었어요?
시편.
셀라가 어디서 많이 나와요?
시편.
시편에서 나오죠. 셀라라는 말이 뭐냐면 셀라를 안 읽어도 돼요. 이거는 음악 부호예요. 쉼표, 마침, 잠깐 그거 쉬었다. 우리가 음악을 할 때도 그러잖아요. 쉼표가 딱 있잖아요. 그 쉬어라 그러고.
그 음악 부호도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모르고 부르면 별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냐? 성대가 좋은 사람도 물론이지만은 사람들은 성대를 들어요. 그러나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감정 가지고 불러야 돼요. 같은 노래도 말이죠. 부르는데도 찬송도 같은 찬송을 부르는데도 감정, 자기 감정이 그 속에 들어가서 부르는 찬송하고 그렇지 않은 찬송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보세요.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기도가 말이죠, 운율을 타야 돼요. 기도가 막 시끄럽게 하는 기도가 있어요. 운율을 타는 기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 운율 타는 기도가 뭐냐면요, 하늘의 음성을 듣는 그것 때문에 운율을 탈 수 있어요. 감정이 거기에 실려지거든요. 그래서 그 은쟁반의 옥구슬처럼 아주 아름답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기도를 소리 들었는데 그 기도가 막 거슬리는 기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실 때 감정, 자기 감정을 가지고 부르라 그 말이에요, 이게 지금. 그래서 찬송은 뭡니까? 찬송은 곡조가 있는 기도예요. 곡이 있어요, 곡이. 사람이 그 곡을 붙였는데 구약 시대는 없었어요, 다윗 시대는. 그러나 곡은 운율은 있었단 말이에요. 이 곡이 있는 것은 지금 중세시대 때부터 곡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뭐 베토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활동하기 시작하잖아요. 그 곡을 갖다 만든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전부 뭐예요? 구전으로 내려온 것이죠. 더 훌륭한 곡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곡을 맞춰가지고 불러라. 시기오놋, 이 말은 감정을 가지고, 기도를 할 때 감정을 가지고, 자기 감정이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를 받는 그 하늘의 감정을 가지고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자, 눈이 다 바꿔졌습니다. 이 하박국의 눈이 세상을 향하다가 눈이 이제 하늘나라로 딱 향했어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자, 10절 이후 쭉 내려가면 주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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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16절에 내가 들었으므로 그랬어요. 16절에 내가 들었다. 내가는 누구죠? 인칭? 내가는 누구예요? 인칭 내가 들었으므로, 내가 들었단 말이에요. 귀로 들었단 말이에요. 하박국이 지금 들었어요. 자, 들었는데 하박국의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하박국의 입술이 떨었는데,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무리가 그 적군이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환난 날을 내가 보니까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처소에서 떨렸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에게 오는 그 엄청난 환난을 보면서 뼈가 썩는 것처럼 내가 아팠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1장에서는 그 현실을 보니까 뭐예요? 하나님 이제 도와주세요. 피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무지 가만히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불평하죠. 왜 내 기도는 들어주시지도 않고 하나님이 너무해. 하나님은요, 기도 안 들어주는 게 없어요. 아무런 기도에도 다 들어주세요. 그 기도의 응답이 세 가지. 최기채 목사님이 쓴 책에 보면 너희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책을 보면요, 세 가지예요. 하나는 yes, 하나는 no, 하나님은 기다려. 이 세 가지예요. 어떤 기도를 하도 하나님은 다 하나님은 들으셔요. Yes 들어주는 거 있어요? No 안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어떤 기도를 안 들을까요? 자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오는 거 너무 어려우니까 안 들어줘요. No. 그러니까 이거 분노가 난단 말이에요. Habakkuk이 화가 막 나가지고 싱싱거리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자기가 그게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닫고 난 다음에 자, 17절에 보세요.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자, 읽어보세요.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간이 없으며
없으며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그랬어요. 없을지라도. 뭐예요? 자기에게 있는 그 모든 것이 다 없다 할지라도 다 떠났어요. 다 떠났어요. 홀라당 빈몸밖에 없어요. 이제 다 떠났어요. 미국의 그 황사라 권사님이셨는데 예전에 없을지라도 책을 썼어요. 그 미국에 성공을 하셨어요. 근데 그거 일순간에 날아가 버렸어요. 엽처럼. 그래가지고 막 불평했는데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알고 난 다음에 그 쓴 책이 없을지라도라고 하는 책이에요. 그 책의 제목을 여기서 붙였어요. 다 날아가 버렸는데 그 날아가 버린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꽂힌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세요. 18절에 자, 그게 다 없다 할지라도 자기가 기대했던 것이 다 떠났다 할지라도 다 버려졌다 할지라도 18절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다. 할렐루야. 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 한 분만이면 좋게요. 여러분, 저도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 책도 정리해야 되고 굉장히 많아요. 이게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아주 짐이 얼마나 되는지 몰라요. 책에 못 버리는 사람 버리는 사람이란 책이 있어요. 책 제목이에요. 그건 저는 못 버리는 사람 가운데 한데 책상 서랍에 보면요, 어떤 날 제가 한번 깨끗이 한 3년 전에, 4년 전인가요? 그 책을 보고 다 치우고 정돈을 해놨어요. 지금 내려가 보세요. 제 책상 서랍이 어쩐지. 이 나사보다 하나라도 이거 좀 나중에 써야 되겠다 하고 딱 둡니다.
그럼 책상 서랍 안에는 뭐예요? 점점 불어납니다. 뭘 하나 찾아야 되는데 그 나사로가 난 찾아야 되는데 나중에 막 뒤집니다. 있어야죠. 거기에 있는데 못 찾는 거예요. 너무 많으니까. 못 버리니까 어때요? 골치가 아프죠. 골치가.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의 사사로운 모든 문제들을 많이 안고 있으면 있을수록 뭐예요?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거 다 내려놔 보세요. 그리고 나서 기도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은 가까이 오셔서 나를 만져주시는 거예요. 그야 내가 너를 안다. 네 알고 있어. 한마디면 족하잖아요. 이번 목요일 때도, 목요일도 이제 우리 이제 호스피스 병동에 가가지고 했는데 23살 먹은 청년이 뇌 쪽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그 아버지가 다 그 아들 하나를 하기 위해서 다 전 재산을 다 날린 거예요. 근데 직접은 내가 들은지 않았지만 실장님은 그러시더라고요. 그 실장님한테 와서 상담하면서, 실장님, 제가 내 재산 그렇게 많던 재산 저 아들 때문에 싹 날렸는데 그래도 아들이 살아있는 것만 해도 내가 감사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의미가 되세요? 그 아이가 살아 존재하는 것만 해도 나는 감사하다. 사람이 물질로만 계속 봤을 때는 어떻겠어요? 자기 재산 다 날렸으니까 자식이 왼수 같겠죠? 저는 빨리 죽어야 되는데. 그런데 그게 아니단 말이에요. 아들의 본심을 바라보니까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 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서는 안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목회를 하고 이렇게 하고 난 이후에 나의 위치, 내가 이만큼 이뤘는데 그것만 붙잡고 있다면요, 교회 못합니다. 안 되는 거예요. 합병 되겠어요? 안 되는 거죠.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떠날 것들이잖아요. 다 떠날 것들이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던 2만 몇천 권의 책도 다 떠나고, 그 책 사느라고 말이죠, 엄청나게 돈을 들었어요. 엄청나게. 내 돈 들어가는 거 아니지만 어떤 집사님은 자기 당신도 안 먹으면서 당신도 못 먹어요. 당신도 시장에 가서 마음대로 못 사요. 그런데 목사님, 전도사님 학교 다닐 때 이거 교통비로 쓰세요. 그럼 제가 교통비로 쓴 줄 압니까? 걸어다니면서 책을 샀어요. 걸어다니면서.
남의 나는 안 먹고 그 책을 산 거예요. 근데 지금에 와서는 책이 완전히 왼수덩어리처럼. 근데 그거 다 놔야 되잖아요. 아, 내가 언제 배고플 때 저거 샀는데 그러면 아마 저거 해가지고 창고 하나 해가지고 나도 딱 짜증이 할 거다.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저 시골에 누가 하나 이렇게 학교라도 해주면 그 책 2만 몇천 권이니까 갖다가 놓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좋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현실인데 다 놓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모든 거 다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편안하죠. 마음이. 어차피 우리가 은퇴하는 이 목회자들이 자기 생각을 가지고 계속 가지고 내가 이만큼 이뤘는데 그러면요, 교회는 시끄러운 겁니다. 본교회도 마찬가지. 본 자기가 담임을 계속했던 교회도 시끄러운 거예요. 예? 뒤에서 간섭하거든요. 뭔가. 그거 왜 간섭해요? 내려놓으면 되는 거죠. 다. 근데 내가 이 진리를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편안해요. 지금. 얼마나 제가 편안한지 몰라요. 주 목사님이 잘 하실 것 같아요. 너무 내가 편안해. 요즘처럼 편안하면 얼마나 제가, 예전에 목회했을 때 왜 그런 편안이 없었지? 그런 생각 들어요. 편안해요. 정말이에요. 다 내려놓, 다. 없을지라도요. 없을지라도. 그거 다 내려놓으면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예. 요즘요 새벽기도 제가 얼마나 인도하는지 모르지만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야, 이 진리를 깨닫고 나니까. 내가 은혜 받아요. 이 설교를 제가 오늘 준비하면서도 아, 그렇지. 이게 얼마나 저에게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되는지 모릅니다. 풍성한 은혜가 넘칩니다. 내가 기뻐하리로다. 자, 19절 볼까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뭐예요? 하나님이 높이시는 거예요. 어떻게 했더니? 자기를 낮췄더니. 시소를 타보세요. 시소를 타보시라고. 시소를 타면 어떻게 해요? 상대가 낮아지면, 내가 낮아지면 상대가 높여지니까 기뻐해요. 높여주는 거예요. 낮아질 때 높임을 당할 수 있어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주님만 바라볼 때 주님은 나를 시소에 올려가지고 기쁘게 해요. 예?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Habakkuk 선지자는 굉장히 악기를 잘 다루는 선지자였음에 분명해요. 수금 그러면 누가 생각나요? 다윗이 생각나죠. 수금이 뭔 줄 압니까? 어제 저녁에 연주했던 그 하프예요. 하프. 하프. 그러니까 그런 모양의 하프는 아니에요. 예전에 하프는 이렇게 쭉 이래서 줄을 쭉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그걸 퉁기는 거예요. 손으로 퉁기는 하프로. 예.
저는 이제 그걸 하나 나중에 이제 목회 은퇴하고 나면 그걸 배우고 싶어요. 화분, 큰 화분 이렇게. 요거는 조그마한 거, 이게 새끼 같은 건 별로예요. 큰 거 하나 놔두고 쭉 여생을 거문고 소리 들으면서 했던 누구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보면서 기도하십니까? 세상에 주목을 하면서 기도하지 마세요. 그런 불평이 나옵니다. 그런 세상의 어려운 일을 그거 보지 말고 그 현장에서 하늘나라를 보세요. 하늘나라. 주님을 보세요. 주님. 그래서 주기도문에 보세요. 맨 먼저 뭐가 나와요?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처럼 나에게도 이루어 주세요. 이게 기도예요. 그 기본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잡다한 거 많죠? 예. 없으세요? 고민되는 거 있죠? 그거 보지 말고 이 아침에 주님 나라를 보면서 주님 나 이래요. 그러면 주님이 찾아오셔서 고요히 여러분들을 만져주실 거예요. 그럼 얼마나 행복해요? 주님 그래요. 예. 가만히 그런 얘기도 전에 해봤지만은 막 힘들고 그러면요, 예배당 맨 앞에 나와서 한번 조용하게 마음 내놓고 있어보세요. 그러면요, 주님이 싹 오셔가지고 나를 이렇게 싹 품어주셔요. 그런 영적인 것을 느끼면요, 울음이 펑펑 나와요. 예? 펑펑펑 나와요. 예. 그런 영적인 감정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 기도, 그게 감정의 기도예요. 감정. 얼마나 주님이 품어주시니까 보세요. 그걸 다 느껴보셨잖아요. 집사님도 권사님도 다 예배당에 와서 기도하니까 주님이 나를 막 품어주면서 하니까 주님 내가 어떻게 해요. 그래서 기도할 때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저도 눈물을 많이 흘리는 그런 목사 가운데 하나인데 오늘 하루도 그런 체험을 여러분과 제가 하시면 이